자, 제가 가지고 온 9번째 증후군입니다. 바로 과잉 적응 증후군이에요. 워커홀릭이에요. 자, 이게 뭐냐, 이 증후군은 뭐냐면 사회생활, 특히 직장이나 업무상의 생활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거야. 그리고 자신의 개인적 생활을 희생하면서까지 나타나는 이게 마음의 병리현상 같은 거야. 과잉 적응 증후군이. 자, 그러니까 완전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는 있는데 일을 놓을 수가 없는 거야. 업무, 업무, 업무. 내 개인적인 생활에도 아, 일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렇게 하면 계속 일 생각을 많이 하는 거지. 혹시 누군가가 당신을 워커홀릭이라고 표현했다면 당신은 과잉 적응 증후군일지도 모릅니다. 자, 일 중독증이라고 표현하는 이 과잉 적응 증후군은요, 내 개인적인 삶보다 직장의 일, 이게 우선인 거야. 일이 우선인 거야. 이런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자신의, 그러니까 일 중독증이 뭐야? 그러니까 이게 일인데 이게 개인적인 내 관계, 사람 관계에서도 이게 좀 문제가 나타나. 왜냐면 사람보다, 내 가족보다, 내 친구보다, 내 애인보다 직장 인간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내 직장의 인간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내 일에, 내 업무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배제시켜. 다 컷해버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람들 만나서 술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술 먹는 것도 배제했어요. 왜냐면 내 일에 지장이 있으니까. 그리고 사람 만나는 것도 배제시키는 거야. 집에서 일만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말했죠. 제가 집 밖에 가장, 이 집에 이사 와서 가장 많이 안 나간 게 3주 동안 집 밖에 한 번도 안 나간 적이 있어요. 계속 편집하고요. 업로드 맨날 맨날 됐잖아요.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맨날, 맨날 앉아서 편집해야 돼요. 거기 난 또 방송 준비까지 했잖아. 그러니까 밖에 나갈 시간도 없고, 나가서 그러고 있는 동안 편집을 한번 해서 영상을 한번 업로드하면 그만큼 시청자 수가, 구독자 수가 늘 텐데. 막 시청자 수가 그만큼 늘 텐데. 막 이 생각밖에 안 나. 그리고 친구랑 밥을 먹어도, 아, 이거 영상 해가지고 브이로그 찍으면 되는데, 막 모든 게 다, 솔직히 지금 좀 저 그래요. 밖에 나가서 친구를 만나잖아. 근데 뭐 재밌는 데를 갔어. 이거 막 촬영할까? 막, 아, 촬영하면 되게 재밌는데 브이로그. 그러니까 그 순간을 즐기지 못하는 나를 본 거야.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밖에 나가면 핸드폰 잘 안 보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가 왔을 때도 막 영상 찍어서 올리고 싶다, 막 재밌겠다, 막 언니 일. 일 생각밖에 안 하는 거야.
저 약간 좀 그래요. 제가 지금 이 과잉 적응 증후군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과잉 적응 증후군은요, 이거 좀 내가 좀, 이거 좀 심각한데 나는 스스로 만족할 때까지 업무에 몰두하는 거야. <laughs> 내 마음에 안 들면 그게 조금, 그러니까 남들은 몰라. 솔직히 딱 보면 모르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지. 그 썸네일 같은 경우에는 모르시겠지만 요 정도 내가 가면 영상에 사진 같은 거 올리잖아요. 그 뭐 일본어 수업이라든지 뭐 그 말하는 그 톡 이분동 그 재생 목록에 보더라도 이런 사진 같은 걸 띄우는데 요만큼이야. 근데 요만큼인데 난 사람들은 몰라. 난 알아. 이만큼 하고 싶어. 그럼 이만큼 이렇게 해야 돼. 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남들은 모르는데 나만 아는 건데 내가 만족하지. 그래서 우리 편집자나 우리 매니저가 킥뷰가 진짜 이것 때문에 <laughs> 많이 스트레스 받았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족할 때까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게 막 스트레스 받는 거지. 스트레스 받는데 내가 이거를 해야만 한다는 그 강박관념이 있으니까 우울증이 오고 일을 안 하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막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리고 이게 성취지향적이래. 외롭나? 이래. 그러니까 성취지향적, 완벽주의적, 그리고 약간 좀 강박적, 경쟁적인 사람들에게 주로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일에 있어서는 약간 좀 완벽주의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성취지향적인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경쟁 막 이런 거는 없지만 아예 없지도 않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여가 시간과 일을 확실하게 구분해서 쉴 때는 쉬고 일할 땐 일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야. 쉴 때도 계속 죄책감, 나 아까 말했잖아. 쉴 때도 좀 죄책감 든다고. 내가 이렇게 쉬어도 되나? 아씨, 쉬면 또 업데이트 어떡하지? 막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저처럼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이랑 이런 걸 좀 확실히 구분해가지고 좀 여유 있는 자세, 좀 충분한 휴식이 갖는 게 되게 중요하대요. 그러니까 나 없으면 안 될 거야. 이거 내가 안 하면 안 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겉으로는 되게 전투적으로 일하지만 심리적으로는 약간 피해의식과 무기력증이 이미 사로잡혀 있는 상태예요. 증세가 이게 보인대. 막 누가 보면 되게 막 전투적으로 막 이러고 있는데 사실은 여기는 막 무기력증, 막 피해의식 이런 게 약간 점점 점점 오는 증세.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증세 중에 세 가지 이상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과잉 적응 증후군입니다. 첫 번째, 퇴근 후에도 업무에 관해 많이 걱정을 하는 편이다. 두 번째, 일이 많아서 휴가를 낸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들다. 세 번째, 아무리 늦게 잠들어도 일찍 일어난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늦게 자요. <laughs> 거의 아침에 자기 때문에.
잠을 별로 많이 못 자죠. 그래도 일찍 일어난다는, 뭐 아침 일찍은 아니지만 나한테는 저녁이 아침이니까 일찍 일어나는 편인 것 같아요. 기본 한 4시간 자니까 이것도 오케이. 자, 일이 없으면, 일 없이 가만히 있으면 안절부절 못한다. 나 좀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막, 아씨, 이 정도는 아닌데 마음속으로는 좀 불안해. 내가 이렇게 술을 먹을 때도, 아씨, 편집해야 되는데. 막 계속, 계속 일이 내 뇌 속에 박혀 있어. 이거 나 오케이. 다섯 번째, 사람들이 내가 경쟁의식이 강하다고 생각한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5개 중에 4개가 해당되는 나는 과잉적응 증후군입니다. 나 증후군 왜 이렇게 많니? 나 괜찮아? 나 괜찮은 거 맞지? 맞지? 야, 바꾸네? 자, 마지막 10번째 증후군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10번째는요, 바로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빈둥지 증후군이 뭐냐면 이게 공소 증후군, 빈둥지 신드롬이라고 해요. 이게 우리 엄마가 많이 걸리는 증후군이에요. 남편은 바깥일에 골몰하느라서 남편은 막 바깥일만 막 이렇게 있고 맨날 뭐 회식하고 친구랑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막 회사에서 야근하고 남편은 계속 바깥일에 몰두하고 그러면 집에 있는 부인은 집에서만 있으니까 내가 남편에게 기대하는 그런 기대감을 채워주지 못하잖아. 그치? 자, 사는 게 바쁘다 보면 부부간의 대화마저 좀 무관심해지고 좀 대화가 점점 없어지고 그리고 자식들 또한 커가면서 뭐 진학이다, 취직이다, 연애다, 결혼이다 하면서 각각 독립해. 그리고 어느 순간 엄마랑 대화하기 싫어하고 친구만 찾아. 자, 이런 길을 밟아가게 되면서 세대 차이를 이유로 또 엄마랑 상대해주지 않는 거야. 아, 엄마 몰라도 돼. 한 번쯤 다 그런 말 해봤죠. 엄마 몰라도 돼. 아, 있어. 아, 엄마 말해도 몰라. 이런 거. 나 좀 찔려. 그러니까 남편은, 아, 너 맨날 집에만 있으면서, 맨날 남편이 내가 지금 바깥 일 하는데 네가 뭘 알아. 힘들어. 네가 집에만 있으면서 네가 뭘 알아. 말하면서 남편은 나를 무시하지. 아이들은 컸다고 상대해주지도 않지. 자, 그런, 삶의 보람이 없는 거야. 점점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엄마는 내 가정이 보금자리잖아. 내 애정의 보금자리란 말이야. 엄마들한테는. 행복한 가정 만들고 싶고 가족들한테 더 맛있는 거 먹이고 싶고 이게 우리 엄마인데, 아, 물론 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애정의 보금자리라고 여겼던 이 가정이 빈 둥지만 남은 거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부들 자신들은 그냥 빈 껍데기 신세가 되었다는 약간 좀 심리적 불안에서 오는 정신적 질환이에요. 너무 슬퍼 말하면서.
즉, 집안 살림, 자녀 교육, 남편 뒷바라지, 시부모 봉양, 그리고 주부 자신의 약간 자아 실현, 주부 혼자 약간 좀 짊어져야 하는 그런 총체적 가정 문제, 부적응 상태인 이런 것들을 바로 주부 증후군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주부 신경증, 이렇게 주부 장애증, 주부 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이거의 빈둥지 증후군의 하나예요. 빈둥지 증후군 이외에도 부엌에서 요리를 하는 것을 거부하는, 그러니까 거부가 되는 거야. 아, 부엌에 들어가기 싫어. 그래서 이런 심리 상태인 부엌 공포증, 그리고 부모 봉양해야 되는데 이거를 자꾸 기피하게 되는 노인 기피증 등도 있대요. 특히 중상층 이상의 생활 수준과 대졸 이상의 학력을 지닌 주부들 사이에서 이런 괴로움을 토하는 일이 적지가 않대요. 생각보다 많대. 그리고 이런 심리적 상실감, 공허함, 그리고 주부 자신에 대한 되게 뭐라 그러지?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난 아무것도 아닌 빈 껍데기라고 느껴지는 약간 이런 좀 뭐라 그래 이거를? 자신이 없는 약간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거지. 그다음 당연히 우울증이 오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신에 대한 연민, 그리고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욕구, 이런 게 생기면서 점점 자신에 대한 지나친 관심이 생기는 거야. 나에게 막 점점 지나친 관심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막 이렇게 뭐 해야 돼. 난 불쌍해. 난 날 위해서 뭔가 해야 돼. 이런 욕구가 비롯되면서 중년 여성들의 이런 게 생기기 시작해. 건강 염려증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걸 예를 들, 성형수술 이런 걸 예를 들 수 있는 거지. 보톡스. 갑자기 엄마가 성형수술을 한대. 뭐 이런 것들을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게 뭐냐면 엄마들은 솔직히 집에서 뭐 청소만 하고 빨래만 하고 음식하고 밥 차려주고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엄마의 개인적인 시간은 솔직히 엄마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우리 모르잖아요. 우리는 대부분 학교에 가 있고 돌아오면은 뭐 친구 만나거나 아니면 뭐 내 방에만 있거나 약간 이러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나 없는 시간에, 내 아내가 나 없는 시간에 무얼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laughs> 진짜 엄마들이야. 그러니까 약간 이런 증후군이 오시는 분들은 여가 시간이 증가에 따라서 글쓰기와 독서에 관심을 가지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여성 독자층 증가는 여성 작가 작품을 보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성이 자기의 정체성을 이렇게 확인해가는 페미니즘 계열의 작품만 이렇게 볼 수가 있대요. 그리고 그런 계열 작품이 되게 잘 팔리기도 한데 주부들한테. 여자가 자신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 뭔가 하는 약간 이런 내용 뭔지 알지?
그리고 이게 사회적 현상으로는요, 이 빈둥지 증후군을 해소하려는 그런 방법으로 늦둥이를 가지려고 한대, 엄마들이. 왜냐면 아이는 다 컸고 남편은 바깥으로만 돌고 난 집에 혼자 있으니까 늦둥이를 가지려고 한다거나 심리적 상실감을 견디지 못한 거야. 너무 공허하고 나 너무 외로워. 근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아무도 날 상대해주려고 하지 않아. 내 가족이. 내 하나밖에 없는 내가 정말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내 가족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 심리적 상실감을 다루기 위해서 뭘 돼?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거야. 술을 가까이 하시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늦둥이 출산이 여러분 진짜 실질적으로 1990년대 중반에 신드롬까지 발전한 적이 있대요. 늦둥이 출산이. 자, 빈둥지 증후군은요, 자녀가 장성해서 독립하기 시작할 때 나타나기 쉽대요. 그래서 비어있는 둥지 증후군이라는 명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되게 시기가 여성의 갱년기랑 좀 일치한대요. 그래서 빈둥지 증후군을 갱년기 장애의 일종으로 취급되기도 한대요. 그래서 황혼 이혼을 꿈꾸는 여성 중에 실제로 이 빈둥지 증후군이 좀 더 발전해가지고 된 케이스가 적지 않대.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선 이런 거지. 아니, 우리 별 탈 없이 잘 지내왔는데 갑자기 아내가 이혼하자니까 남편 입장에선 되게 왜? 어? 우리 잘 지내왔잖아. 우리가 뭐 싸우기를 해. 왜 이혼이야? 이렇게 된 거지. 근데 하지만 아내는 계속 혼자 외로웠고 계속 나는 뭔가 부족했고 항상 공허했었던 거지, 엄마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자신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 자신의 역할을 행하면서 자신의 자아 정체성을 확인하면서 매일 살아가잖아. 그런데 여성의 경우에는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는 과정에서 남편을 또 보조하는 역할, 이런 데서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경우가 많아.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애가 뭐 1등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아기가 뭐 달리기에서 1등을 했다든지 뭔가 뭐 남편이 뭐 승진을 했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느끼는 만족감이 많은데 아이들은 크잖아. 성인들이 된 자녀들은 더 이상 어머니의 보호, 양육을 받길 원하지 않잖아. 노터치했으면 좋겠잖아. 맞지? 보호 양육을 거부하거나 이탈을 하지. 독립을 하고 애인이 생기면서 엄마랑은 나를 더 이상 상대해주지 않고 옛날에는 내 손을 필요로 했는데 지금 아이가 내 손을 필요로 하지 않아. 남편은 남편대로 바깥으로 겉돌고 맨날 친구들이랑 술을 먹고 회식이다, 뭐 야근이다, 뭐 출장이다. 이럴 때 아내들, 우리 엄마들은 빈둥지 증후군에 노출되기가 되게 쉬운 거야. 살아온 나날들에 대한 후회감, 우울감, 상실감, 기분 저하, 무기력, 남편과 자식들에 대한 원망, 그리고 새삼스럽게 돌아가신 시어머니에 대한 원망까지 막 이런 게 뒤죽박죽 뒤죽박죽 돼가지고 짜증이 느는 거야. 그리고 남편에 대해서도 막 불만을 토로하기 쉬운 거지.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남편도 바깥 생활 하는데 집에 오면 막 와이프가 막 다다다다다다 이러면 스트레스 받잖아. 이런 데서 계속 싸움이 되고 이러면서 아내는 탈출구로 뭐를 생각해? 이혼을 생각하게 되는 거야. 하지만 이 증후군은요, 이 증상은 치료를 하면 개선이 된대요. 평균 2년여간의 갱년기가 끝나감과 동시에 이 증후군도 사라지기 쉽다고 합니다. 자, 여성은 여러분들 초경 하잖아요, 생리. 초경 이후에 여성으로서 다시 제2의 삶을 살아가듯이 우리 여성들은 있잖아. 우리 엄마들은 폐경 이후에 또 제3의 인생을 살게 되는 거야. 이제 폐경이 오면은 내가 더 이상 여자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우울감이 올 수도 있대요. 그 과정이 그러니까 저도 지금 상상이 안 가는데 굉장히 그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그치? 그래서 그냥 엄마들은 이런 거지. 삶을 그냥 느긋한 마음을 갖고 적극적인 치료를 한다면 우리 엄마들도 우리 아내들도 행복한 노년을 맞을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들 가족들이 굉장히 엄마를 잘 보호해 줘야 해. 엄마를 잘 보호해 줘야 해, 자기들아. 좀 관심 가져주고 사랑해주고 표현해주고 약간 이렇게 해야 돼. 괜히 엄마가 심통 부리고 엄마가 막 잔소리하고 아내가 막 잔소리하고 막 별것도 아닌 것 같아 짜증내고 우울해하면 여러분들 그냥 방치하지 마. 귀찮다고 아씨 왜 또 시작이야. 귀찮아하지 마. 비난하지 말고 엄마, 내 아내의 마음을 조금 이해해보고 좀 더 따뜻하게 다가가 준다면 이 빈둥지 증후군 극복이 훨씬 빠르대요. 그래서 모든 황혼 이혼의 원인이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일단 좀 체크는 해보는 게 좋대요. 왜냐면 이게 일종의 질병이기 때문에 이 질병에 걸려서 이혼하는 일은 없게 해야 하지 않겠어요? 자, 이런 정신적인 위기는 여성들의 사회 참여가 뭐 예전보다는 물론 활발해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지금 여성들의 사회 참여가 그렇게 막 활발하지 않잖아. 남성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심각한 사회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부부가 함께 취미를 갖는 것도 되게 좋대요. 여가 생활을 하는데 뭐 같이 등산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손 잡고 동네 그냥 천천히 거닐면서 오늘 있었던 일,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지? 오늘 있었던 일, 이제 그런 거 그냥 되게 자질구레한 일들 아내한테 얘기해주고 그럼 아내도 자기 나도 오늘 있잖아요. 옆집 아줌마가 있잖아 말하면서 그냥 정말 시시콜콜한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우울한 거, 그리고 공허한 거, 이런 걸 극복하는 방법이 없지, 방법밖에 없는 거잖아. 스스로 공허하고 우울한 생각이 계속 있는데 이거를 그냥 방치시키면 더 곪아가는 거지. 그래서 좀 더 움직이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여가 생활을 즐겨야 돼요. 자, 스스로 할 게 뭐냐. 뭐 남편이 우리 아이들이 항상 하루 종일 나랑 옆에 있어줄 수 없잖아. 그 혼자 있을 때 우울해진다 그러면 가구 배치를 한번 바꿔보시는 거예요. 가구 배치도 좀 바꿔보고 뭐 어느 날 꽃을 한번 사다가 식탁에 놓는다든지, 그리고 약간 집안 분위기를 약간 좀 변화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혼자 집에 있기보다는 나도 내 사람들, 내 친구들 있잖아요. 사람들과 어울려서 시간을 갖는 것도 빈둥지 증후군에 벗어나는 방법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저희 엄마는요, 뭐 배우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저희 엄마는 그 공예, 알공예 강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공예를 배운다든지 아니면은 뭐 만드는 거, 아니면 영어를 배운다든지. 저희 엄마는 영어도 배우고 우리 엄마는 드럼도 배웠어. 왜냐면 생각해봐. 내 동생은 점점 커지고 얘도 그냥 바깥으로 도는 거 좋아하지 엄마랑 같이 있고 싶겠어? 쟤도 한창 친구 좋아할 나이잖아. 근데 딸은 또 해외에서 돌아올 생각도 안 하지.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혼자 계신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미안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막 뭘 배웠어. 이모들이랑 같이 드럼을 배운다든지 영어를 배운다든지 막 이렇게 배우면서 막 자신의 삶을 막 이렇게 하는데, 가만히 보면 엄마랑 통화할 때 보면 우리 엄마가 막 나한테 막 몇 시간이고 막 말씀을 하세요. 그럼 나는 그냥 들으면서 막 엄마가 막 싫어하는 사람 같이 욕도 하고, 뭐래? 그년이 그랬어? 망할 년 엄마 걔랑 놀지 마. 내가 막 이러면서 이제 엄마 편 들어주고 이제 막 절대 같이 있으면 안 하는 사랑해 막 이런 말도 그냥 가끔씩 엄마 I love you 뿅뿅 막 말하기 좀 뻘쭘하면 이모티콘 있지. 하트 겁나 나오는 이모티콘 있잖아. 그것도 가끔 되게 뜬금없이 보낸다든지 저는 이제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빈둥지 증후군을 앓고 있는 중년의 어머니들이 우울증을 극복하고 이 공허함을 극복하기 위해선 자신만의 삶을 좀 멋지게 살아보시는 것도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너무 집에만 있고 하지 말고 가끔씩은 내가 무슨 밥하는 밥통이야? 가끔 네가 해먹어. 그래서 아들이 엄마 밥 줘. 딸이 엄마 밥 줘. 그거 처먹고 나갈 거잖아. 네가 차려 먹어 이년아. 어? 엄마가 무슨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내가 너보다 나이가 몇 갠데 네가 차려 먹어. 가끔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laughs> 엄마 지금 나가야 돼. 약속 있어. 막 이러면서 박물관에 가서 약간 좀 예술생활, 미술관 같은 데 가셔서 좀 이렇게 미술 뭐 보신다든지 독서를 하신다든지 뭔가 계속 집에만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밖에서 조금 이렇게 활기찬 자신만의 인생을 하는 것도 좀 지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하신다든지.
그러면서 막 트레이너 보면서 아우 저 남자는 몸도 좋다 좋다 젊은 게 좋지 뭐 라면서 가끔 트레이너의 몸을 보면서 약간 좀 흐뭇하게 지내시는 것도 <laughs> 가끔 그런 삶을 보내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우리 부모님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말들을 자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엄마가 밥을 차려줬어. 엄마 이거 진짜 맛있다. 역시 엄마가 만들어준 게 제일 맛있어. 아, 내 여자친구가 만들어줬는데 아, 엄마 솜씨 못 따라가더라. 그러니까 이런 멘트. 엄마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맛있냐. 막 이런 거잖아. 되게 단순한 것들. 그리고 아, 우리 엄마 주름도 섹시해. 막 이런 거 있죠. 근데 이게 처음 할 땐 되게 좀 창피하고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입에 배거든요. 저도 약간 좀 묵뚝뚝한 딸인데 좀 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아빠가 돌아가신 다음에 아빠한테 그렇게 표현을 못한 게 너무너무 많이 못한 게 되게 그게 진짜 너무 후회가 돼요. 근데 이거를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내가 이렇게 말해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카톡이라도 보내는 거지. 엄마 오늘 딸 없이 외롭지 않게, 응? 친구들도 만나고 재밌게 놀아. 막 이러면서 이런 거 있잖아. 우리 엄마 밥 먹었나? 이런 거 있죠. 근데 그런 말 같은 거, 그냥 이런 표현 하나, 어려운 거 진짜 아니잖아. 사랑해가 좀 이렇게 오그라 붙는다면 약간 요런 걸로 하는 거지. 그러면서 뭐 엄마한테 뜬금없이 뭐 선물을, 스카프를 하나 선물을 해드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해주면 이 빈둥지 증후군이 분명히 해소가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활기찬 삶을 위해서 건강을 챙기십시다. 적당한 운동, 규칙적인 식습관, 그리고 이제 남편이랑 같이 운동하는 거, 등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뭐 동네 한 바퀴 그냥 남편이랑 손잡고 그냥 걷는다든지 약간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황혼기를 채울 약간 새로운 뭔가, 내가 뭐 아이가 없이 남편 없이도 내가 혼자 내가 뭐 할 수 있는 취미 생활을 갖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분들, 우리 남편분들이 약간 좀 이렇게 해주는 거야. 만약에 엄마가 음식을 잘 만들면 엄마 이거 자격증 한번 따보는 게 어때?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엄마 나랑 같이 뭐 영어 배워볼래? 이런 거라든지, 약간 이렇게 취미 생활을 가질 수 있도록 좀 가족들이 엄마한테 약간 이렇게 계속 무언가를 제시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모든 어머니들이, 물론 뭐 일하시고 바쁘신 어머니도 계시겠지만 가정주부, 현 주부이신 분들은 마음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엄마는 나 없을 때 무엇을 하고 있을까? 가끔 카톡 하나 보내주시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 좀 엄마한테 사랑 표현하는 걸 좀 애인한테만 그렇게 하지 말고 엄마랑 아빠한테 좀 그렇게 해봐 이것들아. 애인만 그냥 우쭈쭈 우쭈쭈 막 500만 원짜리 300만 원짜리 백 사주지 말고 그렇게 키워준 엄마한테 좀 가방 한번 사줘보고, 응? 애인한테 립스틱 막 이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그런 거 사지 말고 엄마한테, 엄마 맨날 맨 얼굴에, 엄마도 여자인데 화장하기 싫으시겠니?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만날 친구들은 점점 줄어들고 이제 뭐하고 놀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리 이렇게 변해버린 우리 엄마, 우리 여자의 인생을 되찾아 줍시다. 아마 집에 있는 어머니, 당신들의 부모님도 이 빈둥지 증후군을 갖고 계실지 몰라요. 맨날 웃고 있는 엄마, 맨날 괜찮다라고 하는 엄마, 한 번씩 지금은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카톡 한 번씩 연락 한 번 드리세요. 어떻게 보다 보니까 되게 좀 훈훈하게 끝났는데 오늘 위험한 초대, 여러분들이 갖고 있을 수 있는 증후군들에 대해서 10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해결책과 원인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자세하게 조사해 온다고 왔는데 이 10가지의 증후군 중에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증후군은 몇 가지나 돼요? 좀 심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여러분 병원에 가서 상담 받으세요. 상담 받는 게 절대 창피한 일이 아니잖아요. 자, 그럼 오늘 도쿄 K짱의 위험한 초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밤 12시 카카오TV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또 만납시다. 다음 주 위험한 초대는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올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저는 갑니다. 안녕.